다 함께 찬송가 235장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35장입니다. 보아라 즐거운 우리 집 235장 함께 드리겠습니다. 보아라 즐거운 우리 집 밝고도 거룩한 천국에 거룩한 백성들 거기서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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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아멘. 앞서간 우리의 친구들 광명한 그 집에 올라가 거룩한 주님의 보좌 찬미로 영원히 즐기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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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미로 영원히 즐기네. 우리를 구하신 주님도 거룩한 그 집에 계시니 우리도 이 세상 떠날 때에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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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 아멘. 우리의 일생이 끝나면 영원히 즐거운 곳에서 거룩한 아버지 모시고 기쁘고 즐겁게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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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쁘고 즐겁게 살겠네. 아멘. 사도신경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역대하 8장 말씀입니다. 역대하 8장 17절에서 9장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제 성경으로 구약성경 665면쯤에 있습니다. 역대하 8장 17절에서 9장 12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8장 17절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솔로몬이 에돔 땅의 바닷가 에시온게벨과 엘롯에 이르렀더니
바닷길을 아는 종들을 내보내매 그들이 솔로몬의 종들과 함께 오빌에 이르러 거기서 금 450 달란트를 얻어 솔로몬 왕에게로 가져왔더라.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질문으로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매우 많은 시종들을 거느리고 향품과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솔로몬이 몰라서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었더라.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와 그가 건축한 궁과 그의 상에
그의 상의 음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신하들이 도열한 것과 그들의 공복과 술 관원들과 그들의 공복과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정신이 황홀하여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진실하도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본즉 당신의 지혜가 크다 한 말이 그 절반도 못 되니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당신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그가 금 120달란트와 매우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께 드렸으니 스바 여왕이 솔로몬 왕께 드린 향품 같은 것이 전에는 없었더라.
후람의 신하들과 솔로몬의 신하들도 오빌에서 금을 실어 올 때에 백단목과 보석을 가져온지라.
왕의 백단목으로 여호와의 전과 왕궁의 층대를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들을 위하여 수금과 비파를 만들었으니 이 같은 것들은 유다 땅에서 전에는 보지 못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스바 여왕이 가져온 대로 답례하고 그 외에 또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모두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더불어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오늘 그 말씀을 가지고 지혜 열방을 향한 복의 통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 본문 먼저 8장 17, 18절에 보시면 솔로몬의 대외 교역 사업이 나옵니다. 에돔 땅의 바닷가에 에시온게벨 엘롯에 이르렀고 후람이 이 배와 바닷길을 아는 종들을 보내어서 솔로몬의 종과 함께 오빌에서 금을 실어서 솔로몬에게 가져가게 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솔로몬 당시에 이스라엘의 경제적 부흥을 단적으로 드러낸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17절에 보시면 그때에라는 이 그때는 솔로몬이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을 마감한 시점입니다. 이때 후람의 도움으로 인해서 오빌에서 금을 얻는 시점과 같이 연결시켜주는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이 성전을 완성한 솔로몬에게 경제적인 부흥을 허락하셨다라는 의미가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오는 지명 에시온게벨 엘롯은 동일한 지명입니다. 이스라엘 남쪽 홍해에 위치한 항구 도시인데 결국 솔로몬은 읽지 않았지만 3절 4절에 하맛소바를 쳐서 이스라엘 이 북쪽의 육상로를 개척했고, 그리고 이 에시온 게벨 엘롯을 통해서 이스라엘 남쪽 해상 무역로를 개척했습니다. 그래서 이 솔로몬 시대 때에는 북쪽으로 육상 무역로와 이 남쪽의 해상 무역로를 통해서 무역이 활발하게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8절에 두로의 후람 왕이 이 지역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해상 무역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줬고, 그 무역로를 통해서 오빌에서 솔로몬의 성전 건축에 사용된 금을 공급받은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역대기하 이 8장 말씀은 솔로몬이 모세와 다윗의 규례를 따라 성전을 성실하게 건축했고, 그로 인해서 솔로몬 왕국의 안정과 번영이 결과적으로 주어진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솔로몬이 이 성전을 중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는 삶을 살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와 그 다스리는 이스라엘의 경제적 부흥, 영광과 번영의 복을 허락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우리의 삶을 드리면 우리의 삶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마태복음 6장 31절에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역대하 9장에 와서는 솔로몬의 통치를 중점적으로 다루는 1장에서 9장의 이 마지막 종결 부분에 해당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절정에 달한 솔로몬의 지혜 그리고 그 왕국의 부, 영광을 요약적으로 다루고 있는 9장에서는 이 9장 말씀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오늘 읽은 12절까지가 스바 여왕의 솔로몬 방문과 또 솔로몬의 대외 교역을 다루고 있고, 13절에서 31절까지는 이스라엘 역사 최대 전성기를 구사한 구간 솔로몬의 번영과 그 죽음까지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1절, 2절에서는 솔로몬의 지혜를 시험하기 위해서 스바 여왕이 방문을 했고, 3절, 4절에서는 스바 여왕이 이 솔로몬의 지혜와 그 왕궁의 문물에 경탄하는 기사가 나오고, 5절에서 9절까지는 스바 여왕이 이 솔로몬의 지혜를 칭송하면서 예물을 바친 기사가 나옵니다. 10절에서 11절까지는 솔로몬의 대외 교역에 대한 추가 기사가 나오고, 12절에서는 스바 여왕의 선물에 대한 솔로몬의 답례에 대한 말씀으로 마치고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스바라는 지역 왕국은 셰바라고 해서 지금 남예멘 지역에 위치한 사베안 왕국을 가리킵니다. 여기 국민은 대부분 셈족이었고 또 함족도 일부분 포함된 국가였습니다. 이 사베안 왕국은 당시에 향료 그리고 보석 그리고 금 이것으로 무역하는 상업 국가였습니다. 여기 상품들은 대부분 매우 고가로 유통되는 그런 진귀한 물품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이 사베안 왕국의 여왕이 솔로몬을 찾아오려면 2400km 정도 되는 그 어렵고 힘든 사막길을 횡단해 와야 했습니다. 그러면 왜 그렇게 힘들고 위험한 길을 횡단해서 솔로몬을 방문했는가? 두 가지 목적입니다. 첫째는 소문으로만 들리는 이 솔로몬의 지혜, 그 명예가 실제로 어느 정도인가를 알아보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문제를 가지고 와서 솔로몬의 지혜를 시험해 보았다라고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그 모든 문제에 대한 막힘없는 답을 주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사베안 왕국의 여왕이 왜 찾아왔는가 하면 당시에 에시온게벨을 거점으로 했던 이스라엘의 교역이 급격하게 평창하고 그리고 이스라엘의 힘이 점점 세지니까 사베안 왕국은 상업국가입니다. 그런 상업적인 외교적인 목적에서 찾았다 할 수 있습니다. 당시 솔로몬의 에시온게벨 항구는 아라비아 전역 그리고 홍해 전역을 이 무역에 영향을 미칠 만큼 큰 항구였고, 이로 인해서 당시 사베안 왕국의 생산품들이 이 에시온게벨을 거쳐서 가야 했기 때문에 그 무역로를 지나는 동안에 자국의 무역 생산품을 보호하고자 이런 외교적인 무역 협정을 위해서 찾아왔다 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사베안 왕국의 여왕이 솔로몬 왕국을 방문하고 나서는 이 정신이 황홀해져서 솔로몬의 지혜에 대한 소문이 진실이었다 하는 것이고, 또 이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 인한 것임을 고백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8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8절입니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아멘.
이 사베안 왕국 여왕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을 몇 가지 얻으려고 합니다. 먼저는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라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셨다. 즉 이 고백은 솔로몬이 얻은 왕의 자리는 자신의 능력이나 또 어떤 혈통만으로 얻은 것이 아니라는 고백입니다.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에게는 많은 자식들이 있었습니다. 솔로몬은 그런 여러 자식들 속에 경쟁을 해야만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떤 경쟁에서 자기가 힘을 얻을 만한 위치가 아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을 사랑하시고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세워 주신 것입니다. 결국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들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자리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위치, 우리의 모든 자리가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의 결과입니다. 시편 75편 7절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즉 낮추시고 높이시는 모든 위치와 자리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2장 21절에도 그는 때와 계절을 바꾸시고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계절의 위치와 자리, 그리고 세상의 모든 권력자들의 힘과 자리들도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라는 고백입니다. 당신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즉 이 고백은 솔로몬이 얻은 왕권이 자기의 영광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기 위한 자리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결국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직분, 사명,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때에 그 자리가 온전한 의미를 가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내 성질, 내 마음, 내 원하는 대로 직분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게 주신 모든 직분과 사명, 위치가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모습과 태도와 자세로 임하는가를 항상 살펴야 하는 것입니다. 겸손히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기 위해서 내게 주신 위치와 자리임을 알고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골로새 3장 17절 말씀에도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것, 예수님께서 주신 것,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이름의 영광을 돌려드리는 모든 말과 일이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웠다라고 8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라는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개인만을 위해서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와 백성을 사랑하셔서 솔로몬을 세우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즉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을 세우신 모든 자리 위치는 공동체를 섬기라고 주신 자리와 위치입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을 몸된 교회를 세우는 일꾼으로 우리를 삼으셨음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사도행전 20장 28절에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이 교회 보살피는 직분을 맡겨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4장 11절 말씀에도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리 하심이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주신 달란트, 직분, 사명, 위치, 이 모든 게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십니다. 따라서 우리들은 교회의 몸을 무너뜨리고 있는가 아니면 교회의 몸을 세우고 있는가를 스스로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라는 고백의 말씀입니다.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8절의 끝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즉 하나님의 세우신 자의 본분은 자기 권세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자신의 욕심을 내려놓고 자신의 만족을 뒤로 하고 자기 욕심과 정욕은 모두 버리고 성경에서 말하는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공평히 돌아보는 것, 약자를 보호하는 것, 세상의 부패와 불의를 거슬러서 거룩과 순결과 진실을 추구하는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미가서 6장 8절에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예레미야 22장 3절에도 너희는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하는 자에서 건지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정의와 공의는 서로 사랑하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행하며 탈취당하고 압박당하는 자의 손에서 건져주는 그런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 행하는 것이라 말씀합니다.
이 사배한 왕국 여왕의 고백을 정리하자면 모든 우리의 주신 위치, 자리, 사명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그 자리는 먼저 하나님을 위해서 감당해야 합니다. 또한 공동체를 사랑하셔서 한 몸 된 그 몸을 세우라고 주신 것이고 그 책임과 본분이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들을 명심하고 하나님이 내게 세우신 그 사명, 그 책임을 진실하고 성실하게 감당함으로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귀한 복을 누리는 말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서 있는 자리와 부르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세우셔야만 이 위치의 자리에 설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또한 이 자리가 우리의 영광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한 자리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기에 우리를 세우셨음을 기억하고 맡겨진 공동체를 위해서 충성스럽게 섬기는 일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하나님의 성품, 그 선하심을 드러내는 삶으로 주님 앞에 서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자리가 주님께로부터 왔음을 기억하고 영광을 주님께 돌리며 살기를 간절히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목요일입니다. 나라와 한국교회와 대구 성시화에 기도해 주십시오. 대통령 위정자들 모든 영역에 주님 통치가 있을 수 있도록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방, 외교, 교육에 이르기까지 안정되게 하시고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 성장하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또 김정은 북한 독재체제 정권이 무너지게 하시고 교회들의 신자들의 자유가 회복될 수 있도록 또 한국교회의 제2의 부흥이 일어나게 하시고 오늘 목요일입니다. 전도팀 은혜를 주셔서 전도 때 복음의 열매, 영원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또 하반기 모든 사역들과 태신자 전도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